딩아, 여러분 드디어 짱구는 못말려 나와 박사의 여름방학 게임이 한글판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와! 짱구 여름방학 게임이 작년 여름에 일본판으로만 출시가 되었었죠. 그래서 제가 일본 한정판도 사고 일본어 공부도 <laughs> 했었는데 저의 그 노고를 알아주셨는지 한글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와, 성덕이야! 이번에 한국 짱구는 못말려 성우님들까지 모두 이 게임에 더빙으로 참여를 하셔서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바로 플레이를 해봅시다. 짱구와 함께 여름방학을 즐겨보자! Let's go!
여기는 끝없이 펼쳐져 있는 대우주.
어, 이 멘트까지 다 더빙 쳐주는구나.
인서울 떡잎마을.
신나는 최고의 여름방학을 보내기 위해 케이티엑스를 타고 광주로 출발 대행 중이다.
귀여워. <laughs>
짱구네 가족은 여름방학인 일주일 동안 전라도에 사는 짱구 엄마의 오랜 친구인 요요네 집에서 지내기로 했답니다.
음. 광주역 도착!
광주. 여기는 광주입니다.
아빠다!
오! 여기야, 여기! 오느라 힘들었지?
도중에 모두 푹 잠들어서 눈 깜빡할 새에 왔어요. 아!
왜 그래?
어?
눈 깜빡할 새가 어느 정도인지 시험해보는 거예요.
<laughs> 뭐야, 귀여워.
일행이 도착한 곳은 광주역. 하지만 목적지까지는 여기서 두 시간을 더 가야 한답니다.
아니, 아직 온 게 아니네.
요요 씨의 집은 짱구 엄마의 친정이 있는 아익마을 옆에 옆에 있는 오익마을.
아잉마을? 아잉마을 옆에 있는 오잉마을? 마을 이름이 뭐 이래? 오잉?
호호이!
이봐요, 거기서 서성대는 수상한 가족들.
누구세요?
아하!
음, 제법인걸?
<laughs> 개, 개무시 중.
제법인데요.
<laughs>
중에서 젊은 미인 사모님.
네? 혹시 저 부르신 거예요?
겁나 웃겨.
이번에 저희 회사에서 획기적인 발명품이 나왔는데 모니터링에 참여하시지 않겠습니까?
획기적인 발명품?
저 모닝빵 먹고 싶어요.
카메라잖아.
모니터링, 상품을 사용해보고 의견을 말해주는 거야. 그럼 이건 공짜로 주시는 건가요?
설마 공짜로 주겠어? 더구나 아무리 봐도 좀 수상한 것 같고.
그러니까 이 세상에 공짜는 없거든.
아니요, 아니요. 물론 공짜입니다.
수상한데?
일주일간 사용해 보시고 느낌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뭔가 좀 수상한데?
근데 뭐 공짜라면.
이건 이 몸이 지금까지 모든 인생을 바쳐 연구해온 획기적인 발명품으로 고대부터 내려오는 전설을 상상력을 통해 비약적으로 발전시킨 현대과학의 결정체이자 로망 그 자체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뭔데? <laughs>
그럼 기념 촬영을 할까요?
아, 네. 정 원하신다면 해드리죠.
자, 치즈.
김치. 어? 뭐 오로라가 생겼어.
정체를 알 수 없는 남자가 셔터를 누르자 괴이한 소리와 함께 땅에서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어?
어라? 얘가 방금 전에 어디 있었지?
<laughs> 얘가 벌건 대낮에 웬 잠꼬대야?
사진 찍었더니 이 세계로 온 거 아닌가?
자, 어떠십니까? 이건 찍은 사진을 바로 일러스트로 만들어 일기장 같은 곳에 붙일 수 있도록 스티커로 만들어주는 획기적이고 신기한 카메라입니다.
아, 뭐야? 스티커 사진기네. 즉석 스티커 사진기.
오, 분명히 그림이 나오긴 했는데 마술처럼 눈속임이나 장치 같은 게 있는 거 아니야?
좀 더 써봐야 할 것 같은데요.
우선 광주 오익마을로 가는 중.
진정 또 이 몸의 발명품이 얼마나 훌륭한지 모르는 사람들한테 말을 걸고 말았군.
뭔가 굉장히 수상하다.
<laughs> 뭐 상관없어. 어차피 이제 곧 그 녀석들은 압도적인 힘 앞에 무릎을 꿇게 될 테니까.
압도적인 힘?
<laughs>
오익역에 도착했습니다.
오잉에 도착한 짱구네 가족들. 그런데 무슨 일이 있는지 역 앞이 시끌벅적하네요.
유적 발굴 중?
무슨 일이 있나요?
아무래도 여기 유적지에서 뼈가 발견된 모양입니다.
유적지에서 뼈가 나오는 건 흔히 있는 일 아닌가요?
그렇지 않아요. 놀랍게도 공룡의 뼈인가 봐요.
엄청 크네.
여기에 고분 시대의 유적이 있거든요. 근데 사람이 살았던 고분 시대의 유적에서 공룡의 뼈가 나왔다지 뭡니까?
음, 사람이랑 공룡이랑 같이 살았던 거네.
아, 왔다 왔다! 왔어요! 짱구네 가족이 왔어요! 만나서 반가워. 보다시피 식당을 하고 있어.
백간의 식당에 어서오세요. 종료. 이제 인트로가 끝났나 보다. 응? 그림일기 안내. 여기부터는 자유롭게 행동해도 됩니다. 먼저 왼쪽 위에 있는 책 마크를 주목. 액션 가면 그림일기? 광주역에서 받았던 신기한 카메라를 기억하시나요? 카메라에 담긴 추억을 놀랍게도 <gasps> 그림일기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림일기 그리기.
내가 일기를 쓰는 거네. 직구? 변화구? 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기장에 모든 일기를 다 쓰면은 엔딩인 건가? 아, 귀여워.
자, 좋은 꿈 꾸렴.
둘째 날. 짱구야, 간단한 심부름을 해보지 않을래? 거기에 있는 게시판에 식당에서 사용할 채소나 식재료에 대한 메모가 붙어있으니까 그걸 찾으면 여기로 갖다 줘. 헉, 용돈 준대.
호호!
그럼 초코비 사 먹어야지. 자, 그럼 오늘 필요한 거 자소 두 장과 산천어 한 마리. 용돈 한 번에 백 원씩. 오잉 스탬프 카드가 있네요. 아, 심부름 다섯 번 하면은 헉, 용돈 천 원 주나봐. 오케이? 어, 이건가?
호호이!
어, 자소! 이거다, 이거. 심부름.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어, 여기 있다.
Oh yeah!
나이스. 이제 물고기 잡아야 되는데.
오!
물고기 낚시 안내. 첫 번째 비법, 낚싯대를 던지고 잠시 기다린다. 두 번째 비법, 수면과 소리에 집중해서 물고기가 물으면 A 버튼. 새로운 물고기를 잡고 싶으면 장소와 시간을 바꿀 것.
오!
시간에 따라서도 다른가 봅니다. 물고기가. 저기 물고기 있다. 언제지? 지금! 잡았어!
호호이!
어예. 납자루네. 납자루. 얘 아닌데. 다시 잡아야 돼. 아, 여기는 집이네. 아, 기절했어! 헉! 쓰러졌다.
호호이!
엄마 미안해요. 아니, 이거 심부름 못 하겠는데? 어? 안개섬 스토어에도 게시판이 있어요.
반가 반가.
아, 얘네 가게에서도 심부름 해도 되는구나.
반가 반가.
청날의 고사리가 미션이 생겼네.
Thank you.
와, 오늘 육백 원 벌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다람쥐.
그 안개섬 스토어 심부름 완료.
오호.
당근 세 개, 토마토 두 개. 당근 하나에 백 원인데 당근 세 개를 사가면 음. 손해 아닌가? 나 사보자. 당근 세 개 삼백 원 지출.
이거면
잘 익은 토마토 두 개 사백 원.
이거면 돼?
전 재산 다 썼는데 백 원씩 용돈을 더
그럼 다음에 또
짱구님,
주네. 백 원씩 이득이다. 백 원씩.
참으로 고맙구나.
나이스.
고맙.
스탬프 다 찍었다.
그럼 잠시 여기서 심부름에 대한 평가를 들어봅시다.
헉!
현재 별은 다섯 개 이상.
예!
대박! 요요 씨가 보너스로 용돈을 지급했습니다.
와, 신난다. 초코비 사 먹어야지.
고맙습니다, 다람쥐. 이거면 돼?
아, 초코비!
오, 좋은.
바로 먹어.
두둥. 뭐야? 진짜 체력 엄청 조금 준다. 아니 근데 공룡팩은요? 어? 여기 생겼다. 헉! 우와! 가위 공격이 이십 상승 뭐야? 카드 게임을 할 수 있는 건가? 여기는 하늘에 별이 많이 보여서 참 좋다.
하지만 이렇게 행복한 시간은 오래 계속되진 못했습니다.
어? 어?
수요일 밤에 바람을 쐬러 나갔던 짱구 일행은 환한 보름달 빛을 받고 있는 거대한 생물체를 목격했습니다.
공룡이다!
에? 저건 뭐지?
커다란 그림자.
커다란 발소리.
액션 가면 살려주세요.
아니 진짜 공룡이야?
뭐야, 뭐야? 괴물인가?
거대한 검은 실루엣을 올려다보며 웃음을 터뜨리고 있는 건 기차역에서 이상한 카메라를 줬던 그 수상한 남자였습니다.
저, 저 사람은...
<laughs> 이 몸의 이름은 사칸 박사. 발명가이면서 동시에 역사상 최악의 미치광이 과학자이시다.
본인 입으로 최악의 미치광이 과학자라고.
맙소사. 자기 입으로 그렇게 말하고 싶을까?
내 입으로 말 안 하면 누가 말해? 다들 잘 들어라. 이 몸이 데려온 건 괴물이 아니라 백악기의 공룡이다.
진짜?
이 몸은 마침내 타임머신을 발명했다.
거짓말. 에?
이제 세상 사람들도 이 몸의 재능을 알고 함부로 무시하지 못하겠지. <laughs> 두려워해라. 공포로 벌벌 떨어라. 거대한 힘 앞에 다들 무릎을 꿇어라.
자, 이렇게 기대하던 짱구는 못말려 나와 박사의 여름방학 한글판 게임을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실제 짱구 성우분들이 더빙까지 해주셔서 마치 제가 짱구가 된 것 같고 한편의 애니메이션을 보는 기분이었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갑자기 오잉마을에 공룡이 나타났는데 뒷내용이 궁금하시면 여러분들 짱구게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짱구 가족들은 과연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직접 플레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 바이바이.